자, 이렇게 해서 꿈들을 쭉 알아봤고요. 사실 러블리즈 하면 사랑하는 분들이 있죠, 미주 씨.
러블리너스요.
많은 아이돌 분들이 부러워합니다. 심지어 우리 경리 씨 같은 경우에는 너무 부럽다고 인터뷰를 한 인터뷰가 있었고, 걸스데이 소진 같은 경우에 우리는 남성 팬들이 좀 소극적인 편인데 여성 팬들 함성 소리가 우렁찬 편인데 러블리즈는 군대 소리가 났다. 너무 부럽다라고 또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뺄 수가 없죠, 러블리너스는. 왜? 너무나 고맙죠. K, 뭐 나에게 있어 러블리너스는 어떤 존재인가요?
사랑입니다.
아, 지애는 어떤 존재예요, 러블리너스는?
러블리즈?
네. 아, 러블리너스요.
러블리너스는 러블리즈 같은 존재예요.
예. 아, 그냥 우리다. 하나다.
다 저희를 만들어줬으니까.
우리 그 수정 씨가 러블리너스로 러블리너스 오행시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진짜?
아, 네.
진짜 언제 했어?
야, 이거는 진짜 선물이다, 선물.
야, 너 어제 밤에 안 자더니 그거 했냐?
러블리너스에. 예, 예.
아, 야, 기대된다.
그냥 오행시, 사행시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마음에 우러나오는 거 그대로 그냥 던지면 되는 거예요. 자, 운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러!
러브 러브하는
왜?
블링 블링 빛나는 우리 러블리너스.
아, 좋다.
네가 우리에게 왔어.
네가 우리에게 왔어? 너!
너는 정말 선물 같은 존재야.
스!
스르근드.
아, 야! 야, 어려운 길 떠났는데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네요. 예.
아, 진짜 막 못하는데.
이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럼요.
이번에 최근에 발표한 곡이 이제 찾아가세요. 예, 이제 후속곡 활동을 시작을 했죠. 예, 후속곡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저희 노래 Rewind는요. <laughs> 저희 Sanctuary 앨범에 있는 수록곡인데요. 저희가 이제 약간 사회를 이렇게 시작하거나 조금 이런 이렇게 첫 걸음을 내딛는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곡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약간 rewind, 제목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고 싶은 순간을 조금 이렇게 생각하면서 한 그런 가사인데 저희가 처음 해보는 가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고 많이 위로가 되실 그런 노래입니다.
아, 위로의 노래다. 자, 킬링 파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무 킬링 파트.
뭐야? 뭐야? <laughs> 여기 Rewind.
돌리고, 가고.
잘하는데요?
오케이. 자, 음악 주세요.
벌써 오셨어요?
아, 외웠죠?
아, 바운스가 달라.
리듬 타면서. 오케이.
와, 잘 춘다. 와, 잘 춘다. 와, 와, 너무 잘하는데요?
됐습니다. 안무가 쉽네요.
와, 진짜 잘 추신다.
예, 약간 어깨 털기와 리듬감만 있으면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네.
돌아가고 싶다고 많은 추억들이 남겨진 그때의 우리 자리로. 왠지.